하나님이 십일 년 전에 그걸 다 보여주셨던 거를 지금 하나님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뤄 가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제가 하늘에 막 날아다녔을 때 이게 왜 그럴까 했는데 유튜브에 그게 튜브를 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중파 이렇게 지상파라고 해서 띄우잖아요. 그 바람 들어가고 왜 개업식에 막 이렇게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우주 항공 점포 같은 거. 근데 그게 바람이 막 확 들어갔어요. 근데 그게 막 하늘에서 제가 비행기를 막 타고 같이 갔는데 거기서 뚝 떨어졌어요. 누가 확 밀었어. 그냥 뒤에서 팍 밀은 거예요. 조교가 밀었나. 근데 으아 막 이랬는데 낙하산이 딱 펴질 줄 알았는데 그렇게 바람이 딱 이렇게 우주복 같은 게 들어간 게 제 몸을 이렇게 뻗으니까 아톰 아시죠? 아톰처럼 이렇게 하니까 쫙 거기서 막 공중으로 그냥 떠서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죠? 이게 하나님 이게 뭐야? 이게 뭘까? 뭘까? 그랬더니 한 육 개월 지나서 일 년쯤 됐을 때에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리라 그러더니 이제 회오리 바람으로 하나님이 이 바람 사역을, 바람 치유사역, 뼛속에 이런 거 지금 불치의 병, 유전적인 거, 가문의 저주에 대한 그런 것들을 치유하는 바람으로, 바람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아멘.
뼛속에?
아멘.
풍 같은 거?
아멘.
근데 희한하게 하나님이 성령의 바람으로다가 치료를 하시더라고요.
아멘.
불, 또 불이 합쳐진 바람하고 불바람으로 막, 아니면 또 생수바람으로 막, 막 생기바람으로 막 치료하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하나하나 일 년, 이 년, 삼 년 쭉 그래서 거기서 서울에서 하나님이 이제 계속 오 년을 거기에서 하는 일을 쫙 보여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대로 지금까지 이제 해오고 있고요.
아멘.
이제부터 우리 찬양을 잠깐 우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우리 좀
져야 할 십자가 주님이 대신 지시고 내가 써야 할 가시관 주님이 대신 쓰셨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어찌 내가 모르리까. 다른 자처럼 살아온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이제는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달 때까지 할렐루야 주님만 사랑하며 찬양하며 살렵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져야 할 십자가 주님이 대신 지시고 할렐루야. 나의 고통과 질병을 주님이 치료하셨네. 아멘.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강자처럼 항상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리. 이제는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달 때까지 선하리스타라와나스 주님만 사랑하며 찬양하며 살렵니다. 선하리스터 내가 져야 할 십자가 주님이 대신 지시고 아멘. 내가 써야 하시고 주님이 대신 지셨네. 아멘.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강자처럼 항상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리. 이제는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달 때까지 아멘. 주님만 사랑하며 찬양하며 살렵니다. 내가 져야 할 십자가 서커리들라리스카로나이스 오 이스토리들라리스카로나이스 이스토리들라리스 우리 성령의 시간다 휘리바람으로 라스케 바리 바리 오 라스케 나 성령의 생수로 이 이 이 스트로바라스케 이 내 생명 다 때까지 주님만 사랑하며 사랑하며 살렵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 이 시간에 강력한 아버지의 불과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령의 회오리 바람으로 성령의 말씀 가리도록 성령의 불칼 성령의 사타가 오 아버지 감사와 아버지 감사 영광 받으시고 주님의 축복하소서. 우리 각자 감사 주여 아버지 어디든지 가라면 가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바라시면 어디든 가오리다. 가시밭길 사막의 길이라도 우후후 길을 잃고 헤매는 죽어가는 자에게 있는 몸을 아낌없이 드리리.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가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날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왜냐하면 죽으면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내 생명 다하여 주님만 따르리라. 내 생명 다하는 날 내 눈물을 닦아주며 영광의 면류관 주시리라. 주님이 가라시면 할렐루야. 아멘이시죠? 아, 네, 우리 주님이 우리 지금 우리 심령을 깊이 깊이 터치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마지막 날에 우리 주님이 연성 남정의 기름 부으시다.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구원 주라 전에 두려움 일어날 것이요 참된 두려움 완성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님에게 할렐루야. 성령의 강력한 불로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아멘. 마지막 주 나의 내가 나의 영으로 주 모든 백성에게 주 강력한 쌍불로 성령의 불과 싹하라. 파시 파 파시 파시 파시. 강력한 안 들려. 강력한 불. 강력한 회리로 봐라. 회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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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강력의 회리 바라보라. 뒷꼭지에다 눈을 가려. 할렐루야.